그 상대는 렉사르.
음, 친추 안 받아요. 거절.
사냥을 시작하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어? 비취꽃 좋다. 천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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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벌은 들고 가보자. 소심하게. 바르고서 비취꽃? 이미 그때는 칠만화잖아. 구만화. 한 번에 십만화 되네. 칠만화 때 쓰면은. 어, 판드랄 나왔다. 판드랄 로티에서 혼합물 한번 보고 싶거든요, 저는. 이번 게임에 지든 이기든 이거 최대한 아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다. 진짜로.
자연을
최대한 아껴서 판드랄 로티 보는 게 이번 게임의 목적이야, 나는. 기계냥? 야생 기계냥 진짜 역겨운 게 그 기계 표범검이 있어서 그게 진짜 세거든요. 아, 이러면 또 다음 턴에 이거랑 이거 하고 싶네.
충전 완료!
기계 소환 로봇? 맞네. 그것도 있네.
어, 이러면 어떻게 될까?
홍보 보소. 음... 휘둘각인 척하는 짓 해야지.
자연을 위하여.
저 휘둘이 있어요, 선생님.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러면서 이거 써야지. 어... 자연화 갖고 와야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추적, 추적, 추적. 아씨, 아쉽네, 이러면. 아쉬워도 그럼 이걸로 가볼까? 굳이 이걸로 안 가고? 더 늘어날 텐데, 개체수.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것도? 너무 욕심인가? 아, 욕심 한번 부려보자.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왜, 왜, 왜? 줄어. 상관없어. 얘도 죽잖아, 어차피. 이렇게 개체수 늘어난다잉. 그러면 어, 스탈라드리스. 그냥 자연화 써버리고 이거 불리면은 내가 이기지 않을까? 기계표범검이 나와도 상관없는데?
이놈을 추격해주마. 고마워.
기계표범검.
내 눈을 믿을 수 없.
기계표범검이 그거지? 그 뭐야, 공격력 이만 올리는 거죠? 오케이, 없다.
이러면은 야 이거 판드랄 스탈라드리스 이거 하면은 어쨌든 이거 같이 처리되고 이거 두 개 갖고 오고, 아, 의미 없네? 막 그렇게 큰 의미는 없네. 그러면은 그냥 뭐 이런 애나 내야지 뭐.
볼륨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
몸은 최대한 찍지 말자. 안전하게 가야지. 우리 아이야님 뒤에 숨겨가지고 오 데미지씩 콩콩 쥐어 박아야겠다.
자연을 위하여.
맹동 로봇을 하나 써서 맹동, 맹동 로봇이랑 미사일 발사기 합체가 안 돼. 그리고 상대방 지금 보니까 설마 정규덱 들고 일로 온 거야? 느낌이 그런데 지금 정규덱 들고 지금 감히 어? 신성한 야생전에 말이야 정규전 덱 들고 온 거 같은데 느낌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저만 그렇게 느낍니까? 어? 말이야 이 신성한
너 이제 죽어.
신성한 이거 일부러 기계 안 찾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 이제 죽어.
아씨, 이거 하나 깔 걸 그랬나? 그러면 이거 원래 이거 박았었어야 되는데 실수 인정하고 이거 하나 주자. 역킬각.
자연을 위하여.
안 박아주는 게? 그냥 어차피 이거 갖고 와도 가지고 와서 뭐 막 한 번에 이길 게 미사일 발사기 맹동 로봇 해도 이게 육육으로 튀어나와서 내가 이길 이견 이긴다고 생각해서 그냥? 어.
접근 거부.
헐, 개풀 쓰네. 이러면은 킬각이 나오나요? 나오나요?
너의 정신을 올가맨 구속에서 풀려나.
박. 좋다 이거. 팍. <laughs> 팍! 팍! 스탈라드리스는 역시나 좋은 카드였다.
너 이제 죽어.
사기 카드야? 아 이거 귀엽다. 그리고 나 한번 봤어요 일러스트? 방금? 돌구탱이네. 아 로티가 안 나오네.